아, 근데 스킨 뭐가 더 예뻐요? 진리용이랑 몽상용 중에 뭐가 더 예뻐요?
덕배야 외쳐줘 죽음은 바람과 같지.
죽음은 바람과 같이. 아니 근데 이거 도대체 왜 두 개 만든 거야, 전설 스킨을? 이해가 안 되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, 몽상용 간다.
가능성이 이루어질 거다. 다른 이들을 위해
아, 얘 라인 클리어 미쳤네.
고집스럽고 맹목적이군.
얍. 아, 더럽다 저거. 당하니까. 근데 제 mana가 너무 빨리 다는 거 아니야?
깨지지 않을 만한
뭐하냐? 어? 미드 그브 그렇게 못해서 되겠어? 죽는다는 마인드. 라인 먹는다. 죽어서 빨리 집 가서 어? 이속 붙여서 온다는 그 정도죠. 거기까지 생각하고 죽은 거야. 걱정하지 마. 미드는 이미 이겼다. 편하게.
미래를 실현하리라.
그브 노플.
현실과 환상은 더
어, 뭐야? 우리 이블린 갱도 다녀? 뭐야, 뭐야? 아이고. 아, 이건 좀 아쉽네. 맞아. 근데 그분은 진짜 개망했거든? 이블린이 갱 온다고 해가지고 안 갔지. 와, 그브가 라인을 안 밀고 저렇게 서 있는다? 와, 이거 용서가 안 되는걸? 진짜 못하는 그레이브즈네. 놀러와. 딱 대.
안녕하세요.
아, 씨발. 아, 씨발, 그만해! 그만해! 와, 나이스! 야, 근데 나도 잘했다.
유아 유아.
용의 총애를 쫓는 건 긍지지만 그걸 받는 건 명예다.
오땡! 야, 진짜 존나 멋있어! 내가 진짜 이 맛에 야스오를 못 끊는다니까? 유.
아... 죽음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렇게 기쁘면 안 돼. 너무 기쁘면 또 던질 수 있어. 이거 내, 내가 캐리해야 되는 판이거든?
아군이
봤지, 봤지? 우리 팀 그러면 안 돼. 우리 팀 하지 마. 안 돼, 안 돼. 우리 팀 안 돼. 아, 안에서 제발 살아나왔으면 난 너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좀 많이 죽긴 한다, 우리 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짜오 bottom이었거든? 어, 나 없을 때 안 하면은 진짜 우리 팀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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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제발 그만해. 나 자신 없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무서워. 아, 형님. 야, 그냥 이블린 너가 그냥 죽일 수 있지 않을까? 너가 그냥 암살, 그냥, 어, 진작에 했으면 그냥 잡았을 것 같은데 그거 너무 간보다가 유미랑 애들 도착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면 씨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게임이 너무 이상해. 알지? 근데 님들 잘 큰 야소 진짜 개깡패예요. 해야지. 어, 해야지, 해야지. 아, 이 판 캐리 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너무 잘했다.
마무리.
아, 너무 잘했다, 진짜로. 나 풀템. 끝내야 돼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좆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따위로 싸웠다고?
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져야겠네, 그러면. 주는 게 아니라 끝나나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진짜 한 번이다, 한타. 유미라 저기 후반이 너무 좋아.
전장에서도 꽃꿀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실체도 없이 떠내려오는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우, 더 그거 하나를 못 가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끝내, 끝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내. 아니, 뭐 쓰레쉬 거기 왜 가 있는데, 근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쓰레쉬 거기 왜 가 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또 다른 가능성이
억제기가 재생성됩니다.
아, 잠깐만. 아, 씨. 아니. 아, 내가 잘하다가. 야, 졌는데? 알지? 근데 님들 잘 큰 야소 진짜 개깡패예요. 아, 이 판 캐리 되지. 막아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아줘. 못 막아? 아, 진짜. 아, 아니, 진짜.
의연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야우냐?
유미가 제일 먼저 살아. 끝났어, 게임. 터졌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말파이트 유미한테 일 인궁 썼네. 씨.